자, 쥴스와가 다른 에피소드로 돌아왔습니다. 어제 현숙님하고 영호님, 왜 그렇게 현숙님은 미안하다고 그래?
음,
영호님한테. 아니, 그러고 뭐가 미안해? 자기 나가기 전에 영호님 단단히 문단속하고 갔더만, 현숙님.
음. 어, 그랬더라. 아, 진짜 현숙이다.
그러니까.
다음번에는 우리 같이 해요?
음, 음.
뭐 이런 거 다 해놓고 가고서
아, 잘하더라고.
어,
아주 그냥 요리를 그냥.
역시 일 잘하는 사람 연애도 잘하는 거야?
잘하더라. 어, 잘하더라.
아, 진짜 짱이야.
잘하더라.
영업을 잘하네.
아, 확인 사살을 해보고 싶었겠지.
잘하더라. 어,
둘 다 의사인데 둘 중에 하나는 선택해야 되고, 그리고 존경할 분으로 그때 말씀드렸죠, 제가.
음,
현숙님의 존경할 분, 존경할 분으로 확실히 하나를 데리고 나간다.
음,
이게 있었어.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 영호님하고 현숙님이 훨씬 잘 어울린다.
음,
왜냐면 현숙님도 잘 놀고 영호님도 현숙님이 너무 좋고 현숙님한테 잘 맞추더라고, 코드가.
음, 약간 푸근한 느낌이 있어.
음, 음,
영수님은 현숙님을 많이 좋아하지만 만약에 결혼까지 가게 된다면 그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 우리가 무엇이든 물어보살이나 결혼지옥에서 많이 보는 그런 커플이 될 수 있다는.
아, 그 정도야?
음소거 부부 될 수 있어.
그럼요. 지금 좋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라는 거. 이제 나이들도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현숙님도 좀 더 아주 현실적으로 영수랑 나가면서 영호님 단단히 해놓고 나갔다 와서 혹시나 영호님 마음이 바뀌었나 그럴 수도 있잖아.
와, 그러니까 아주 놀랬어요. 음,
그러니까 영호님한테 얼마나 마음에 그거를 해보든지 테스트를.
그러니까.
많이 힘들었어요?
음, 음.
뭐 배신감 이런 거 느꼈어요? 아니 왜 괜찮다는데 왜 계속 물어봐.
괜찮대요.
괜찮대잖아.
아, 영호가
괜찮.
아, 근데 나는, 아, 현숙이는 근데 손자 같은 얄미움은 아니고, 와, 진짜 잘한다.
좋다잖아. 입이 귀에 걸렸다잖아.
아이고, 참 잘한다.
알지. 현숙님도 이제 지가 나갔다 왔으니까 영수랑 마음이 바뀌었나?
음,
이걸 알고 싶었겠지.
음,
너 마음 변했냐? 너 안 변했지?
맞아. 번역기를 돌리자면 이거야.
그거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막 배신감 느꼈어요.
어,
괜찮다는데
어.
음.
배신감까지 가고 난리야. 개인 인터뷰할 때 나를 봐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를 갑자기 깨닫고 뭐 고맙다고 느꼈대나? 뭘 갑자기 깨달아?
근데,
영수님이랑 나갈 때도 영호 이렇게 나올 때 너무 미안하네 뭐 이런 것도 했고, 나가기 전에도 바로 둘이 얘기해가지고 다음번엔 제가 용기 내볼게요 뭐 이런 거 다 단둘이 하고 다 나갔었으면서 지분까지 다 고치고 나갔잖아, 현숙님.
음,
나가지 마 영호야 이렇게. 네 심장 간직하고 있어.
잘 기다리고 있어.
나한테로 계속 나한테로 향해 있어라. 다 하고 나갔었으면서 뭘 갑자기 깨달아. 아, 난 좀 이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다고.
아, 나는 연애할 때 그럴 수 있다고 봐. 난 괜찮다고 봐.
그거는 둘이서 하는 거지.
음.
왜 인터뷰에서 거짓말해? <laughs> 아니, 내가 이래서 옥순님하고 이게 코드가 맞나 봐.
어.
<laughs> 어제 보면서 얼라리요?
드라마틱하게 말하고 싶었나 보지.
그러면은 편집자는 그걸 왜 넣나? 그 지붕 이게 단둘이 하고 있는 거, 울타리 이렇게 못 받고 있는 거를 왜 넣냐는 말이죠.
현숙님의 캐릭터를 다 보여주기 위해서.
좋아요, 구독, 구독. 광수님 어쩔 거야?
백지 상태는 광수님이었어.
<laughs> 광수님 묻겠습니다.
<laughs> 상태.
삐진 거죠? <laughs> 뭘 잠깐 자려고 그랬어. 그런데 마이크하고 다 이거 반납했다고 그날? 에이, 왜 그래? 누구한테 삐지셨나?
응.
영자님? 비겁한 변명입니다. <laughs> 그거 출연한 거잖아, 같이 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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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자기만 쏙 빠져나온 거잖아. 그랬습니다.
열심히 해주셔야죠.
그래. 아니, 난 영식님 어제 영자님이 막 그 다음날 무섭게 막 0.1%도 없어요 막 이런 거 했잖아.
나 찍어요. 막 이러면서.
근데 그래도 영식님이 정숙님을 부르는 것 같더라고.
맞아.
그치? 난 그래서 그 부분이 너무 좋았어.
나도. 맞아.
하지만 그 나는 솔로의 솔로노라가 다가 아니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72화 네 번째 에피소드에 대해서는 저희가 전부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쥴스와였습니다. 안녕!